어, 뭐 이번 시즌 첫 백 득점 넘기는 경기였고 또 백 득점을 했을 때 <laughs> 되게 평, 다른 득점들보다 더 환호가 크게 나와서 이제 스코어 보고 알, 알았고요. 뭐 어쨌든 오늘 좋은 경기를 한 바람에 네, 기분 좋게 잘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뭐 워낙 재간도 있고 또 리듬도 지금까지 또 한국 선수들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막기 되게 힘든 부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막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, 오늘 또 아바리 엔토스 선수랑 또 오늘 안 나오는 바람에 좀 개인적으로는 아쉽게 됐는데 또 한번 또 매치업이나 이렇게 상대하게 되면 또 새로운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, 뭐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겠지만 또 프로는 경쟁이잖아요. 그 경쟁에서 또 결국 이겨야 또 이겨내야 살아남을 수 있고 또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상, 상대편이든 이제 아시아 쿼터 선수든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이번 시즌은 어, 준비를 할 때 삼 점슛 위주로 많이 준비를 했는데 음, 계속 시합, 시즌이 시작하면서 이렇게 제대로 보여주시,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계속 연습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컵대회 이후로 한 번 하루 쉬었어요. 하루. 하루, 하루만 쉬고 맨날 나와서 운동하고 슈팅 쏘고 했는데, 그래서 이제 오늘을 계기로 계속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원동력이라기보다는 감독님이 무서워가지고 <laughs> 열심히 했고요. 그리고 수비적으로 안 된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감독님한테 많이 혼났는데 그래도 음, 안 빼주시고 계속 기용해 주셔가지고 저도 자신감 있게 플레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음, 일단 수비적인 부분이 많이 많았고요. 수비적인 부분에서 준비했던 대로 잘 안 됐고, 그리고 음, 단순하게 하면 되는데 조금 어려운 플레이를 하려다가 네, 조금 미스를 많이 했습니다. 수비적으로.
뭐 일단은 뭐 최다 득점보다는 팀이 이겨서 일 라운드를 좀 그나마 마무리 잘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이 기세를 좀 이어가고 싶습니다. 어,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줬는데 이제 포워드 라인 진철이랑 또 현민이 형이랑 종현이가 너무 잘해준 것 같습니다. 어, 뭐 홈 경기는 절대 지지 않으려고 저희 선수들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저희 체육관에 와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